안녕? 바이크 채널 인턴 바순이야. 바로 시작할게. 쇼에이가 또 뭔가 클래식하게 생긴 풀페이스 헬멧을 만들었어. 이름은 와이번 제로. 왜 제로냐고? 있잖아, 이게 그냥 새 헬멧이 아니라 옛날에 진짜 있었던 모델 리부트야. 와이번 헬멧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처음 나왔고 이천삼 년에 와이번 투까지 나왔거든. 그러고 한참 조용하다가 이번에 다시 영부터 시작하겠다고 나온 거야. 숫자 영 찍고 나 이제 진짜야 하는 느낌. 약간 감성팔이 같은데 은근 설득력 있어. 근데 그냥 디자인 예쁜가? 아니지. 이 헬멧은 일본 바이크 만화 기린에서도 주인공이 쓰고 나온다? 거기서부터 이미 뭔가 다르다고. 작가가 직접 쇼에이 팬이기도 하고 실제 모델 기반으로 그린 거니까 어떤 사람들에겐 이게 장비가 아니라 바이크 세계관의 상징 같은 거야. 아무튼 이 와이번 헬멧, 일본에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출시 예정이야. 소드용 S 사이즈는 한 달 더 걸려서 시월이래. 가격은 기본형이 세전 오만 사천 엔, 대충 오십구만 원쯤. 그래픽 버전은 육만 사천 엔이니까 칠십만 원 가까이. 쇼에이 가격치고는 뭐 익숙하지? 스펙도 그냥 뻔하지는 않아. 에이아이엠 플러스 복합 소재 shell, 제이아이에스 인증, MFJ 경기 사용 가능. 실드 기밀성도 빡세고 통보온 상단, 턱, 뒤 다 뚫려 있음. 내부는 쓰리디 탈착 라이너라서 땀 범벅해도 빨아서 다시 써. 쾌적함? 있어. 디자인은 예전 와이번 투보다 훨씬 슬림해졌어. 턱선도 예리하고 라인도 샤프해. 복고라면서 이 정도로 달릴 수 있는 헬멧은 많지 않아. 에이지브이 엑스 삼 초? 걔는 예뻐서 장식용이지. 이건 진짜 타라고 만든 헬멧이야. 그럼 한국은 언제 나오냐고. 보통 쇼에이는 일본에서 출시하고 사에서 오 개월 뒤에 한국 정식 발매하거든. 그러니까 와이번 헬멧도 빠르면 내년 일월, 늦어도 설 지나기 전엔 볼 수 있을 거야. 물론 인증 꼬이면 또 모른다? 익숙하지? 그리고 이거 일본 한정판 아니야. 외신에서도 다뤘고 글로벌 공개로 쇼에이가 밀고 있는 모델이니까 국내 수입은 거의 확정이라고 봐. 이쯤 되면 지금 당장 사려던 복고 풀페이스는 잠깐 보류하는 게 맞지. 기다릴 가치 있어. 요약해줄게. 와이번 제로는 쇼에이의 레전드 복고 라이노 부활판이자 에이아이엠 플러스 shell, MFJ 인증, 실사용 가능한 클래식 풀페이스. 일본은 구월, 한국은 내년 일에서 이월 예상. 이름은 살짝 오글거리지만 실물은 멋지고 기능은 확실해. 나중에 정식 발매되면 내가 직접 쇼룸 가서 써보고 까줄게. 그 전에 구독 안 하면 진짜 삐진다?